왼쪽입니다. 인천국제공항.
우리 있는 게 뭐라고? 얘?
예, 오키타랑 얘.
아, 하필 얘? 제일 별로인 애 둘이네.
쓰라. 별로라니. 히지카타랑 긴토키 나오면 딱 좋은데.
제발.
제발, 제발.
오! 나왔어.
나왔어.
다음은
아, 히지카타. 나 히지카타 제일 좋아한단 말이야.
긴토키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긴토키잖아.
아, 히지카타. 얘 히지카타?
얘가 히지카타. 아, 근데 솔직히 못생기게 나와서 히지카타 치고. 근데 오키타가 있으면 히지카타가 있어야 돼. 저 오키타 맞나 또 이제. 아, 중복 나왔어.
중복이야?
<laughs> 괜찮아?
뭐 하지? 너 하나 뽑을래?
난 저, 저거. 이 곱하기 이.
뭐?
오른쪽 기준.
이거?
응. 아, 아, 아.
십 등, 팔 등. 아,
난 이거.
나는 밑에 튀어나온 거 옆에 옆.
이거?
아. 아.
아.
아, 맨날 십 등만 뽑네.
<laughs> 다 뜯어, 빨리.
내가?
어, 나왔어.
C,
하나짜리야. 대박. 짱 작아. 뭐 말이 돼?
H, F,
뜯어요. 했잖아, 본인이.
G.
그치. 어, 골고루 나왔다.
다 다른 거네.
감사합니다.
아, 큰일 났나? 어, 잡았어.
어? 빠르네. 너 흰색 고양이?
뭐야?
아, 아, 약간 랜덤이었나? 이제 나올 텐데, 합이 좋은데?
야,
아! 아! 아, 나왔다! 얘를 할 거야? 제 뒤에는 힘들어?
얘가 나을 것 같아.
그래.
아, 어, 잡긴 잡았는데?
아.
어? 뭐 꽉 잡는 느낌 아니었어?
어.
끼었어.
제발.
오케이.
자,
얇게 잡아, 얇게.
어?
아, 씨, 나온 줄 알았다. 꼬리? 아,
어.
아, 뭐야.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네.
뭐야, 왜 갑자기 닿지도 않았는데 새끼가 물어. 피부법이 잘 안 되는 건가?
음, 그럴 수도 있지. 그런 경우 많아.
그럼 이걸 탑으로 쓰면 되지.
얇게 잡아야 돼.
아, 얇게 잡으려고 했는데. 이 정도? 안 돼?
아, 아.
아, 꼬리를 내가 봤을 때는 잡아야 돼.
꼬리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아,
왜냐하면 꼬리가 가벼워, 아까 무거워서 얘가 힘을 못 받는 거야.
아,
아까처럼 몸체 끼고 찔렀어.
아, 찔렀어. 아, 팩 같이 한번 안 되네. 끝났네. 끝났네.
그만해.
끝났어.
어?
오, 랜덤이네.
어? 미안해. 그만하라는데.
두 개로 잡아야 될 텐데. 아, 제발, 제발, 제발. 아씨. 아, 팩.
어?
오,
아, 나오는 줄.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되나?
아, 탑 있었으면 나왔다.
어. 던질 때 앞으로 던지면 나올 것 같은데. 자, 이거 노리고 간다. 아, 이렇게, 어.
나왔다.
오!
아,
쟤를 노려야겠네. 이쪽에는 탑이 그래도 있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오, 나왔다.
어, 막상이다. 아싸, 그래도 나왔다. 아, 무거운가 본데?
아유.
끼면 좋은 게 있다.
어디?
저, 어, 이거 얼굴 뒤에.
얼굴?
그지? 셀당을 한다면? 어, 거기. 맞지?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뒤집기?
저기 쓰는 거 맞지? 내 말 맞지?
더 땡겨왔으면 좋았을 텐데. 집게가 내려가는지를 모르겠는데.
아, 짱이지, 나?
아, 짱,
어, 짱이야.
이게 최대거든? 일단 잡아야 돼. 어? 박힌 거 아니야?
모르겠어.
턱이 박힌 거 같은데?
아, 그런 거 같기도.
맞지? 얘는 박혔어.
어.
잘할래, 이거.
저 곰 옆에 있는 미피가 나을 수도?
내가 한번 해볼게. 못 잡는 건가?
미피 해봐, 미피. 이런 거 원래 꽉 잘 잡으면 그냥 한 번에 딱 나오는데.
아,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데. 난 지금 몸만 잡고 싶단 말이야.
근데 못해, 구조상. 머리 쪽을 노려야 돼.
이렇게.
아.
아, 근데 힘이 없다.
아, 그래. 살짝 끌당 느낌?
일단 어느 방향으로 서는지 몰라가지고. 아, 저 찍히면 안 되는데. 어.
어? 아. 까비. 이번에 하고 안 되면.
아,
아.
머리통 한번 잡아봐.
꼈다.
아, 씨, 잘해야 되는데. 아, 씨.
이럴 줄 알았지. 바뀔까봐 그지? 불안했잖아.
응.
아. 아.
저 다리에 딱 끼면,
너무 얇은 거 아니고?
아우. 제발. 아, 들면 나오는 거 아니야? 뽑을 거야.
아, 이제 멈추기도 애매해졌어.
아.
이거 못 보면 진짜 바보야.
아, 이거 중독되겠다.
응.
고기 생겨서 해보려고 하고.
진짜. 오늘은 은혼 제일복권을 해봤죠. 먼저 홍대에 가서 웬만한 곳은 다 돌아본 것 같아.
이게 은혼이 내 예상보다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 평일에 발매가 됐어. 그래서 주말에 가면 그래도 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어딜 가도 살아있는 판이 없는 거야. 그래서 돌다가 돌다가 결국에는 건대로 넘어갔지.
갔는데 피규어가 B 하나만 나가 있었던 판이었는데 C, <laughs> 그치.
C를 운 좋게 뽑았지.
그럼
그런데 C를 뽑고 나니까 아, 이 B상이 좀 아쉬운 거야.
근데 뭐 확률이 우리가 뽑아버렸으니까. 그래서 그동안 인형을 뽑고 다니다가 집 가기 전에 한 번만 더 돌려보자 했더니
응. 응. 열여덟 개의 긴토키가 살아있었지.
그래서 그냥 last one까지 가져오자 해서 통을 털었고, 아쉬운 거는 D상도
응. 아, 맞아. D상이 남아있는 게 없었어.
어, D상도 괜찮은 피규어인데 하나도 없었다는 게 그게 좀 아쉬웠다.
맞아.
어.
근데 그때 만약에 안 했으면 못했을 수도 있어, 은혼은.
음.
그래서 그 열여덟 장은 사장님한테 말해서 여기 가지고 왔고, 그 전에 그동안 돌아다니면서 했던 인형들을 보자면 다 미니 뽑기에.
음. 우리가 건대 저번에 최근에 갔을 때는 엄청 망했거든?
<laughs> 그랬나?
그래서 건대가 인형 뽑기를 하면 안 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었어, 원래는. <laughs>
그리고 가격이 대체적으로 천 원으로 시작하는 게 많아.
미니 뽑기인데 천 원.
음.
건대도 인형 뽑기 하는 곳이 많잖아. 최근에 많이 생겼거든. 걔 중에 가장 좀 잘 뽑히고 가격도 적당한 데를 가서 뽑았지. 그래서 집게 힘도 안 좋고 비싼 곳은 아예 들어가지도 않았어, 이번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뽑은 게 아닌가.
아무튼 그러면 하나씩 리뷰를 해볼까요?
얘는 라부부.
음,
라부부가 이제 팝마트에서 나오는 캐릭터잖아.
그치.
근데 이게 마침 인형 뽑기 있는데,
정식인지 아닌지는 몰라도.
음, 귀엽더라고.
음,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보라색이 제일 이쁜 것 같고 마침 뽑을 수 있는 위치에 있어서 뽑아왔지.
보라색으로 뽑았습니다. 어. 나 이 보라색도 있고 약간 좀, 어, 톤다운 초론.
초록색, 약간 녹색,
음, 그것도 좋았는데 그거는 뽑을 게 없었어.
어, 뽑을 자리에 있는 게 없었어.
음.
다음은
코로코로 코로냐 맞나?
맞아. 이렇게 생긴 캐릭터를 홍대에서 뽑았지.
예전에 홍대에서. 그래서 나 이거 가방에 달고 다니잖아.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때 처음 봤는데 귀엽더라고.
어, 너무 귀여워, 식빵냥이. 그런데 솔직히 이거에 비하면 퀄리티가 되게 아쉽긴 해.
어, 덜 이쁘긴 한데,
그래도 일본 정식 산엑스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
음. 이건 잘 안 보이더라, 이 캐릭터. 근데 마침 건대에 있었어.
음, 이것도 그렇고 좀 아쉬워, 디자인이.
응.
이게 일본에서도 우리가 돌아다녀도 안 보였어.
응, 찾아봤는데 없었어.
어, 스미코나 뭐 리락샵에서도 안 보였어.
그래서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 그리고 얘는 잘 모르겠어.
얘는 뭘까? 근데 거기에 있는 뭐 친구들일 것 같아.
음, 이렇게 세 마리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삐삐. 삐삐 아마 홍대에서도 몇 번 뽑으려고 시도했었던 것 같은데 얘는 정품인지 잘 모르겠는데 정품일 수도 있고. 또 삐삐를 뽑았습니다.
그냥 내가 갑자기 온 거.
갑자기 꽂혀서 한 거.
<laughs> 어, 그게 헬로키티인데 회색인데 좀 흔하지 않은 느낌이라 잘 뽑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한 건데 뭐 그렇다고 잘 뽑혔던 것 같진 않아.
음. 근데 이게 막 이렇게 탑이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뽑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 귀여워.
어, 이거 이뻐. 이것도 달고 다녀야지.
마지막은 스폰지밥에 나오는.
핑핑이. 음, 돌아다니면 스폰지밥 뭐 뚱이나 스폰지밥은 많은데 핑핑이는 진짜 거의 처음 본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서 해봤어.
음, 어, 이거 자수도 되게 빼곡히 잘 됐어.
그리고 여기도 받침이 좀 돼 있거든. 종이 같은 게 들어간 것 같아.
음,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여기, 어, 여기 사이 틈으로,
걸어서 뽑았지. 응. 여기에 틈이 있어서 이게 집게를 쇽 넣어가지고 잡아 당기는 거지.
음, 그렇게 해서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인형 리뷰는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은혼을.
리뷰를 해볼 건데 그 전에 이거 종이 뜯기부터 해볼까요?
음, 네.
여기에 B가 하나 있는 거죠?
음, B가 하나 있지.
그럼 B 보는 사람이,
아, B 말고는 다 하이상이구나.
그치?
D도 없고 <laughs> E도 없고.
응, 하나도 없어.
B 뽑으면 이기는 거야?
그치?
그럼 먼저 뽑고 싶어?
그래.
그래?
사실 이걸 뜯는 오늘 내가 A상,
응. 아, 설마 바로 뜯으면 끝나는 거야?
아이,
아, 깜짝. 이거. 자. 아, 뭐야.
stationery 같은 걸 움직인 거.
설마. 설마. 음, 같은 거. 빨리 나오면 재미없나?
응. 유잼.
유잼.
혹시 몰라. 등장 밑이 어떻다. 가까운 거.
G. G 두 개, H 하나. 그럼 나도 가까운 거? 아, 뭐 H밖에 없어.
하...
어? 아, 뭐야, 재미없어.
나왔네요. <laughs> 꿀잼.
재미없잖아. 아니, 그럼 이건 뭐, 뭘 뜯어, 왜 뜯는데, 이거.
<laughs>
<laughs>
아, 아, 망쳐버렸나?
아, 브금용이야, 이거? 에이에스엠알로 뜯는 거야?
F.
긴장감이 없잖아.
미안합니다. 망쳐버려서. 몇 번에 나온 거지? 일곱 번?
일곱 번째.
오늘 뭔가 내가 뽑는 운이 조금 되는 날이었나 보다.
그런가 보다.
그러면 하이상 리뷰를 해볼까요?
은혼 하이상을 살펴보기 전에 저기에 이제 귀여운 애들이 있죠.
<laughs>
일본 갔을 때 발매했던 은-, 은혼 초코링인데 우리가 그때 긴토키만 뽑을 생각에 두 개만 했거든.
응,
그때 뽑았던 게 이렇게 두 개.
응, 츠라, 오키타.
음, 치라랑 오키타를 뽑았고, 이제 한국에 와서 보니까 또 들어오는 데가 있어가지고 두 개를 했죠.
츠라랑 오키타. 그래서 오키, 오키타는 중복 나왔지만 그래도 긴토키.
나온 게 음, 오키타랑 긴토키가 나왔어.
아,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긴토키를 뽑아서 다행이야.
<laughs> 먼저 H상.
이제 H상이 총 십 종인데 우리가 중복 빼고 일곱 개가 있고,
없는 거는 딱 봐도 이제 긴토키랑 카구라랑 스라, 이렇게 카츠라 셋이 없고, 카무이, 그리고 츠쿠요, 그리고 사카모토, 신파치, 오키타, 오키타가 있으면 히지카타.
아무이, 기타, 히지카타.
쭈쭈 피규어랑 같은 자세인 것 같네.
음, 맞네. 얘도
그러게. 그리고 타카스기 또 같은 자세 피규어로 이렇게 라고 스탠드가 일 가지고 있네요.
일곱 종. 긴토키가 없는 게 아쉽네.
<laughs> 그리고 G상은 stationery인데 약간 문구류라고 보면 되거든요.
음,
여기에 뭐 노트, 뭐 메모지, 뭐 도장, 뭐 이런 거, 엽서 이런 게 있는데 우리는 <laughs> 엽서랑 노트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도장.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노트, 그리고 엽서 아야메 청첩장이네요. 아마 제가 은혼을 본 지가 너무 오래됐고 사실 거의 보질 않아서 잘 모르지만 그래도 아야메 정도는 알거든요.
제 얘가 긴토키 스토커야.
스토커. 거의.
음,
그리고 낙서, 엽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엽서가 두 개 더 있습니다.
음. G상은 별로 없네.
쥐상은 별로 없는 판이었나 봐요.
음. 자, F상 아크릴 스탠드 총 팔 종.
음, 총 팔 종인데 여섯 개 있네.
여섯 개 있네.
그러면 없는 게 있다는 건데 없는 게 두 개인데 카구라가 있는 거랑 히지카타랑 긴토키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없어요. 그래서 우선 여기 보면 여기는 엘리자베스랑 츠라가 카츠라가 있는 거랑 여기 밑에 신파치하고 긴토키도 보이죠?
음.
마요네즈를 잔뜩 올린 히지카타 식성이 마요네즈, 이게 다 마요네즈.
마요네즈를 좋아해.
그리고 여기도
어. 다음은 킨토키, 히지카타.
오키타가 있죠?
음.
어?
이거 중복이네.
이것도 중복이었네. 그리고 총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 거였네요.
그럼 세 개가 없는 거구나.
아, 근데 하나 없는 것도 츠라랑 긴토키 만나는 장면인 것 같아요. 다 리뷰를 했으니까 피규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메인 피규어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피규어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이게 원래 A상은 비주얼 타올인데 타올이 제일복권이 은혼 탄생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인기투표 순위를 매겨서 그 순위에 나오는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가 비주얼 타올에 다 있대.
음, 음, 그러면 하이상 고모에도 나와 있는 건가?
음, 음, 그런 것 같아.
아,
그러니까 피규어가 세 개가 있잖아. 이 세 개가 일, 이, 삼 등인데
누가 봐도 일 등은 누군지 알 것 같고.
어, 일 등은 알 것 같고, 그래서 삼 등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삼 등이 C상 타카스기 신스케.
삼 등이 C상. 자, 이렇게 갓 같은 걸 쓰고 있지. 뭐 일본에서는 갓이라고 안 할 테니까.
그치, 가선 한국어 거니까.
음, 이런 모자를 쓰고 있는데, 이렇게 얼굴이 붕대로 살짝 가려진 얼굴.
이번에 조형들이 약간 다 미소년스럽게 나왔어.
음, 잘 나왔네.
사실 아저씨 뭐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좀 미소년 느낌이잖아, 다들.
음, 곰방대를 피우고 있고, 이 손은 따로 돼 있어. 그래서 결합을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일체형, 이 칼도 일체형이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제 최애라고 해야 되나?
음, 원래 최애이자 인기투표 이 위에 달하는,
원래 최애. 응. 라스트원의 히지카타 토시로. 근데 내가 아는 토시로 얼굴이 아니긴 해요.
나는 토시로, 블리치 토시로밖에 모르는데.
<laughs> 그런데 이미 은혼 제일복권으로 긴토키하고 히지카타는 몇 번 나왔어.
맞아, 나온 적 있지. 얘는 인기 많으니까 자주 나오는 것 같더라고.
그렇겠지, 아무래도.
음. 얘는 구두가 무광이고 칼을 들고 있고,
얘네 셋 다 아마 동갑일 거고, 히지카타는 이제 극 중에서 약간 경찰 쪽이라고 보면 돼. 그 다음에 대망의 B상.
인기투표 일 위에 긴토키.
긴토키.
음, 잘생겼어. 전에 나왔던 제일복권에는 난 얼굴이 좀 덜 잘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그게 맞아?
근데 나는 그 모습이 맞다고 생각해. 나는.
아, 그래? 나는 은혼을 안 봤으니까 그냥 생긴 것만으로 봤을 때는 이게 좀 더 멋있네.
응.
근데 이것도 약간 박스에 있는 것보다는 덜 시크한 느낌이긴 하다.
응. 이것도 약간 표지 사기가 조금 있는 건가?
살짝 있네. 그 블리치보다는 심하지 않아. 긴토키 신발은 유광입니다.
얘랑 얘랑 츠라랑 그리고 인물 한 명 더 있거든?
음. 사카모토 다츠마?
응, 그렇게 해서 사천왕. 과거에 얘네가 같이 동료였다고 보면 돼. 그런데 얘는 그 양의지사에서 거의 은퇴한 느낌이고 얘네 둘은 좀 파가 나뉘는, 여긴 온건파, 여긴 과격파.
음.
그러니까 정부의 반대 세력이라고 보면 돼.
어. 음, 그렇구나.
그치, 여기는 이제 경찰, 정부 쪽, 어떻게 보면 정부 쪽이 있겠지?
음, 그렇구나.
그런 느낌? 사실 그런 본격적인 메인 스토리는 나도 크게 잘 모르고 나도 진짜 초반에 그냥 일상편 정도만 봤던 사람이라 그래도 캐릭터는 잘 나왔으니까요.
맞아. 나 예전에 나왔던 이제 은혼 제일복권에서 사다하루가 갖고 싶었거든.
음. <laughs>
강아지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그쵸, 외계 강아지라고 해야 되나?
음.
아무튼
저기 있잖아, 여기.
그러네. 옆에 엘리자베스랑.
음. 자, 이렇게 피규어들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